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음, 오늘 이 부활절 예배가 어, 여러분에게는 몇 번째 부활주일 예배이신가요? 어, 계산해 보니까 저는 어, 마흔한 번째 맞이하는 부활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좀 늦게 믿어서 고삼 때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때부터 이렇게 해보니까 마흔한 번째인 것 같습니다. 어, 제 나이 계산하니라고 뭐 그렇게 <laughs> 어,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은 음, 이렇게 매년 지키는, 매년 오는 이 부활주일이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매년, 매년 반복되다 보니까 한 마흔 번째 되면 어떨까요? 약간 좀 식상해진다든지 좀 무뎌진다든지, 이번 부활주일은 어떤 이벤트로 뭐 이런 생각을 더 하진 않을까. 에, 계란은 어떻게 삶아왔나, 어떻게 포장을 할까, 디스플레이는 어떻게 좀 다르게 할까, 혹시 이런 생각들을 좀 더 많이 하면서 이런 것들이 여타의 주일과 좀 다른 부분이지 않는가라는 정도인가요? 아니면 여전한 감사와 감동으로 그 뜨거운 마음으로 평소의 주일 예배와는 다른 특별한 그런 예배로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계시는 건가요? 이번 마흔한 번째 부활절, 부활주일을 기다리고 준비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만, 그래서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부부의 기념일에 대한, 뭐 가족도 마찬가지고 기념일에 대한 약간의 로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 생긴 것 같지만 <laughs> 약간의 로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념일이 되면 좀 더 감사하고, 그래서 또 나와 같이 살아줘서, 나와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동행해줘서 고맙다, 막 그런 마음이 좀 이렇게 막 샘솟는 것 같고 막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기념일 날은 어떤 일이 있어도 잊어버리지 않고 또 뭐 분위기도 좀 있고 막 이런 데 가서 좀 맛있는 것도 좀 더 먹고 막 이런 감동을 약간 저는 좀 기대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게 생기진 않았지 그런 생각을 한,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것 같습니다. 약간 좀 그런 걸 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랑 결혼한 분은 저하고 생긴 것도 다르지만 분위기는 또 그런 걸 더 챙길 것 같다 그러지만 완전 분위기가 다릅니다. 저와 결혼한 분은 전혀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분입니다. 본인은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기념, 기념일 한번 내가 꽃다발 샀다가 좀 이게 왜 이런 걸 사왔냐 그러더라고요. 다음에 이런 거 사지 말라, 돈을 줘라, 뭐 이러고 이런다든지, 나중에 이거 다 뭐 쓰레기에 버리는 건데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이제 듣습니다. 원래는 이제 뭐 미리 미리 일들을 알아보고 뭐 이렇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 기념일은 좀 절대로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반응들에 대해서 제가 가끔씩 항변합니다. 너무 또 무뚝뚝하다 뭐 이런 이제 항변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꽃다발이 그 꼭 그렇게까지 반응 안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일단 받고 뭐 그리고 난 다음에 얘기해도 되는데 내 앞에 직접 먼저 얘기하지 마라 뭐 이러면서 혹시 예, 나랑 결혼하는 게 마음에 안 드나? 근데 이제 나랑 나 아니었으면 결혼하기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왜 이렇게 감사와 감동이 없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이제 계속 매년 반복되다 보니까 다시는 챙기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저한테도 조금 이런 기념일에 대한 생각이 조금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날에 어떤 특별한 사건으로 기념일을 되새긴다는 것은 그날에 이벤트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갑자기 또 마음이 뜨거워지는 뭐 감동을 가지고 있느냐 뭐 이런 것이 아니겠구나. 그러면서 오늘 마흔한 번째 저에게 맞는 부활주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매년 부활절을, 부활주일을 처음 제가 예수님 믿고 맞이했던 그 첫 부활주일의 감동으로 여전히 맞이하고 있는가? 뭔가 특별한 것을 해야 하는가? 또 뭐 부활주일 내가 신경 안 쓰는 것은 없는가? 이런 불편한 마음으로 목사가 돼서 부활주일이 좀 괴로운 적은 없었는가? 여러분은 모르시겠, 모르시겠지만 목사가 돼서 부활주일은 괴롭거든요. 고난주간 <laughs> 예? 준비해야 되죠. 부활절에 또 이렇게 뭐 새로운 아이디어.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막 기뻐할 때 목사로서는 마음이 또 두근두근 하거든요. 교인들이 혹시 뭐 이런 마음으로서 제가 처음 부활주일에 맞이했던 그 감동, 그 기쁨은 여전히 내게 있는가, 이런 생각이라는 거죠.
자, 이번 다시 부활주일을 묵상하면서 반복되는, 그러니까 그 기념한다는 이것의 진짜 힘은 어떤 특별한 어떤 이벤트나 사건을 만드는 것, 아, 그런 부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여러분 보시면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이 되어 있어서 이걸 보면서 아하, 부활주일의 어떤 의미를 새기는구나 이렇게 다가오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이런 이벤트나 사건, 여기에 우리가 부활주일의 모든 것을 맞추고 있지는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이 그날의 의미, 그 사건에 대한 기억을 새롭게 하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주님과의 관계를 재확인하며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 이런 부분으로 부활주일, 맞이하는 부활주일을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 번 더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올해 또 맞이하는 부활주일이지만 저와 여러분은 이천 년 전 그 부활의 주님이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주님으로 관계를 맺고 계심으로 작년에 부활절, 부활주일에 보았던 나의 삶의 자리보다 그 깊이와 넓이가 달라져 가고 있음을 확인하며 감사하는 그런 부활주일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작년의 부활주일보다 더 이 삶의 자리가 더 깊어지고 있구나, 더 넓어져 있구나, 그런 은혜를 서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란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렇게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런 소식, 그리고 또 보았다, 이런 얘기를 들었음에도 예수님이 죽으셨다, 죽었다, 자기들이 보았거든요. 그러니까 죽었다는 이 이야기, 이 사실만을 품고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삼십삼 절부터 말씀을 읽었지만 이 내용은 십삼 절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 마치 그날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한 삼십 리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십삼 절에서 그날, 그날은 십삼 절 앞에 나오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여인들의 말과 또 몇몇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가 보았더니 정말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말을 들었던 그날이었습니다. 자, 이런 말을 들었음에도 이 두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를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분에게 소망을 걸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자기들에게 다가왔던 예수님이 말을 걸면서 물어보았던 그 물음에 대한 대답이 이십일 절이거든요. 근데 이 이십일 절에 보니까 뉘앙스가 뭐라고, 뭐가 담겨 있냐면 침통한 이유에 대한 뉘앙스가 담겨 있어요. 우리가 예수라는 분한테 소망을 걸고 있었는데 죽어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런 이제 마음을 품고 있었던 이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 소망을 품게 했던 예수라는 분이 죽으셨어요. 죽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그들의 상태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대와 소망이 무너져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묵으시도록 요청하는 거로 봐서 제가 앞에 얘기했던 이 엠마오라는 마을은 이들의 고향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두 사람은 아마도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자신의 고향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와서 많은 제자들과 함께 하였음이 분명하다는 거죠. 분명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그들은 이제 예수가 죽으심으로 그들이 여지껏 믿고 기대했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희망, 이것의 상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인가라는 이 고통의 현실을 마주하고 있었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들의 길이 바로 그런 고통으로서 침통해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길을 가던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무엇 때문에 이 두 사람이 침통한 표정으로 대화를 주고받고 있는지를 물으시면서 말을 거신 거죠. 자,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자신들에게 말을 걸고 있는 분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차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이 가려졌다. 이 두 사람이 안 보이나? 뭐 이런 얘기는 아닐 거라고 알고 있을 겁니다. 눈이 정상적으로 볼 수 없는 질병의 상태를 가지고 있었나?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금 이 두 사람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말이다. 꼭 그들은 두 눈으로 눈앞에 서 계신 예수를 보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눈이 가려졌다라는 뜻이지요. 예수를 보고 있었지만 예수가 안 계시다, 이런 눈을 바로 가려진 눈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도 이와 유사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안 계신 양 취급하기 때문에 눈이 가려져 있어서 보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두 사람 눈앞에 서 계시고 말을 거시는데도 알아차리지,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 눈을 가려진 눈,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이렇듯 우리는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는 것 같지만 결코 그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안과에 가서 치료하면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의미지요. 그러나 자신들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알아차리지 못한 그들이지만 다시 예수님을 보며 예수님을 알게 되는 일이 뒤에 이어지게 되지요. 이 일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니 이들에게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말씀을, 구약의 모든 말씀이, 왜냐하면 이때는 신약이 없었었죠. 그래서 구약의 모든 말씀이 누구를 위한 말씀인지를 풀어서 가르쳐 주십니다. 다시 그것이 바로 예수에 대한 말이다. 그리고 그 이 말씀을 따라 예수는, 예수님은 고난을 겪으신 것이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기꺼이 수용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무슨 얘기지요? 이런 얘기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처형을 당하신 것은 예수님의 실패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자발적인 순종의 결과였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구약에 기록된 말씀들을 통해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죽으시고 다시 말씀대로 부활하셔야 한다는 것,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것을 그 두 사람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자, 이런 말씀, 이런 가르침을 받은 이 두 사람은 마음이 뜨거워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이 뜨거워졌다. 우리로 얘기하면 은혜를 받았다. 큰 은혜를 받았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리고 난 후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떡을, 빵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자 먹었던 그들의 눈이 열려서 그들 앞에 계신 분이 누군지를 알게 되었다, 알아보게 되었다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을 보니 그제서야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뒤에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기뻐서 주님을 얼싸안고 막 이렇게 하는 시간이 없었던 거죠. 예수님을 알아보자마자 한순간에 사라지셨다, 이런 뜻이죠. 실망과 절망이 가득한 마음으로 엠마오를 가던 이 두 사람은 지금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예수께서 사라지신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자마자 사라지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들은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시 이전의 실망과 절망으로 빠져들어간 이야기를 계속 쓰게 될까요? 쓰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믿지 못하겠다며 고통하고 침통해했던 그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 없었지만 오늘 함께 읽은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처럼 그들이 떠났던 예루살렘으로 다시 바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일을 사람들에게 증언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게 되는 겁니다. 사라지셨는데 더 이상 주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데 대해서 의심하지 않은 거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 역시 더 이상 실망과 절망, 좌절에 빠진 영적으로 눈이 가려진 사람들이 아닌 영적인 눈이 열려 예수를 알아보게 된 사람들이라고 저는 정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된 사람들이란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는 이 자리가 그 부활의 증거로 기쁨과 소망 가운데 차 있다, 이렇게 저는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본 사람들의 이후의 삶, 앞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증거한 그들의 삶이 이어져서 우리가 어떤 이 이후의 삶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성경에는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과 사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지나며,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들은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이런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예루살렘에서 지금 서로 돌아가며 기뻐하고 빵을 떼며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그런 정치적인 것도 그렇고 그들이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 지금 예루살렘에서 처형을 시켰지 않습니까? 이 흉흉한 소문들, 누가 또 처형당할까? 로마는 어떻게 또 할까? 뭐 이런 흉흉한 그런 예루살렘의 분위기에서 전혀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난 거죠. 기쁨이 일어난 거죠. 돌아가면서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이상한 얘기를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기쁨으로 식사를 같이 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누구의 삶입니까? 바로 예수를 알아본 사람들의 삶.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신 사람들의 삶, 그런 거죠. 이들을 보니까 구원받는 사람들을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우리가 다시 기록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며 기쁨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또한 서신서에 이렇게 삶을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특별하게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분위기가 정반대 같지만 이, 이, 이 사도행전과 서신서의 그리스도인들 똑같은 그리스도인들이란 말이죠. 기쁨으로 돌아가면서 음식을 먹었던 그들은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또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는 이런 말씀을 듣는 삶을 살고 있었던, 고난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죠. 우리의 기쁨, 우리의 섬김, 우리의 봉사, 우리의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것은 결코 아니죠. 비록 아무도 우리를 알아주지 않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신다는 것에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유명한 자이기를 원합니다. 근심하는 자 같지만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자 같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인해 모든 것을 가진 자요, 그들을 부요케 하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 같지만 많은 이들을 부요케 하는 자들이죠. 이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부활의 주님을 알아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을 바꾸게 만들었습니까? 누군가는 매년 찾아오는 부활의, 부활주일의 그 식상함과 무뎌짐으로 멈춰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는 매년 찾아오는 부활절을 더 깊어지고 단단해지고 넓어지고 커지는 신앙의 성숙을 같이 경험하고 또 증거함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절기로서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랫동안 지켜오는, 여러분, 우리만 부활주일을 지킨 게 아닙니다. 음, 이천 년 동안 교회는 이 부활주일을 지켜왔습니다. 아, 여러분, 절기가, 기념일이 있다는 것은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일 아닙니까? 뭐 생일이다. 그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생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또 결혼 기념일이다. 결혼을 했기 때문에 기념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념일을 챙긴다는 것은 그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 왜 이 오랫동안 이 절기를 지키는 겁니까? 만약에 부활이 없었다면 교회는 속이고 있는 거죠. 이천 년을 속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속이는 것은 얼마 안 가서 다 들통이 납니다. 근데 이천 년 동안 안 속이고, 이천 년 동안 사람들이 속고, 그래서 부활절을 여전히 그렇게, 그건 아니죠. 예. 그리고 우리가 증인들입니다. 여러분 안에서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십니까? 부활한 주님을 만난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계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번 부활주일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입술만이 아니라 삶으로 대답하고 증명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는 이 부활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전히 예수께서 부활하신 첫날처럼 선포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